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십육일 화요일이에요. 오늘도 손지은 선생님과 함께 큐티아이 할 준비가 다 되었나요? 큐티를 할 때는 큐티책과 또 펜이 필요하지요. 준비가 다 되었다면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아이 시작하겠습니다. 기도할게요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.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의 말씀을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이에요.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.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. 아멘. 오늘 말씀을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았어요. 그럼 우리 밑에 다시 한번 읽어요를 볼게요. 보기에서 맞는 말을 찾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. 보이나요? 그럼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. 한 번 더 읽어볼게요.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. 아주 잘 읽었어요. 그럼 옆에 말씀을 따라해요를 같이 한번 볼게요. 어떤 여자에게 열 개의 동전이 있었어요. 그런데 하루 종일 일해야 벌 수 있는 동전 하나를 잃어버리고 말았어요. 여자는 온 집안을 부지런히 쓸면서 동전을 찾아냈어요. 그리고 친구들을 불러 파티를 열었어요. 하나님은 이 여자처럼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를 찾으세요.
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있을 때 큰 파티를 열며 기뻐하세요. 우리가 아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기 시작한 사람이 있나요? 그럼 그 사람의 이름을 적어보세요. 어, 어린이집 친구들도 좋고 유치원 친구도 좋고 또 우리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, 할아버지도 좋고 많은 가족들 중 뭐 자를게요. 우리가 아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기 시작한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의 이름을 적어보세요. 음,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친구들도 좋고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지 못하는 가족들도 좋아요. 선생님도 한번 적어볼 테니 우리 친구들도 적어볼게요. 선생님은 선생님의 엄마를 적을게요. 나의 엄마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. 또 선생님은 선생님의 아빠를 적을게요. 나의 아빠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. 또 음, 선생님의 친언니를 적을게요. 나의 언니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다 적었나요? 아주 잘했어요. 그럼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. 하나님, 저의 사랑하는 가족 혹은 제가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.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